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낫다. 그리고 투명교정은 항상 처음 한 1, 2주가 제일 아프고 시간이 갈수록 조금은 괜찮아지는 상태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좀 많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정치료 선택에 있어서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통증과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 통증과 관련된 정보들을 예전에 유튜브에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제 추가로 말씀드릴 부분이 이제 투명 교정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사실은 일반 우리가 브라켓 붙이는 교정은 굉장히 아플 것 같고, 투명 교정은 꼈다 뺐다 하면서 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통증이 없다, 아예 통증이 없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물론 맞는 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브라켓을 붙여서 하는 전체 교정도 개인 차이에 따라서 통증이 다를 수도 있고, 또 부정교합의 상태에 따라서도 굉장히 통증의 범위가 좀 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분명히 아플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거 살짝 움직이는 건데 괜찮을 것 같지만 너무 아파서 1, 2주 고생하셨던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투명 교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은 정말 하나도 안 아팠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은 너무 아파서 죽만 먹었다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굳이 우리가 전체 교정, 그러니까 브라켓을 붙여서 하는 교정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그래도 투명 교정이 통증과 관련돼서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브라켓 교정은 치아가 움직이면서 나타나는 통증도 있지만 그 음식물이 껴서 잇몸이 부어서 아프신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투명 교정은 음식물이 껴서 불편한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물론 있어요. 왜냐면은 투명 교정도 치아 사이를 좀 벌리면서 진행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잘 붙어 있었다가 이게 이제 하나씩 어금니를 뒤로 보낼 때 그 벌어진 틈으로 음식물이 많이 끼고, 그럼 잇몸이 붓고 또 아픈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 보면은 훨씬 더 투명 교정이 그런 통증은 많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투명 교정의 일반적인 통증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투명 교정을 처음 시작할 때, 처음 장치를 꼈을 때는 거의 10명 중 한 8분 정도는 좀 아파하시는 것 같아요. 아픈 기간은 한 1, 2주 정도 되고요. 왜냐면은 여지껏 한 번도 힘을 받지 않은 치아가 뭔가 꽉 끼는 힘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통증은 있는데요. 이게 신기하게 1, 2주만 지나면은 대부분 없어지고요. 그리고 투명교정 장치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바꿔 낄 수도 있고, 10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씩 계속 이제 교체를 해 나가는 건데, 새로운 장치를 꼈을 때의 통증이 조금씩은 있어요. 근데 가장 처음에 꼈을 때보다는 점점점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투명 교정은 그래도 치아들이 굉장히 일정하게 힘을 받으면서 이제 움직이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일반 브라켓 교정은 사실은 한쪽은 힘을 많이 받고 적게 받고 이런 게 투명 교정보다는 조금은 더 규칙성이 좀 떨어지죠. 한쪽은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투명 교정이 일반적인 전체 교정, 브라켓 교정에 비해서는 통증이 덜한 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개인차가 정말 심합니다. 통증과 관련돼서는 아프다 안 아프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은 낫다. 그리고 투명 교정은 항상 처음 한 1, 2주가 제일 아프고 시간이 갈수록 조금은 괜찮아지는 상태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좀 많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